어느 무대에 서는지, 어떤 편곡을 들고 나오는지 단 몇 초짜리 티저 하나에도 반응이 갈리는 시즌. 그런데 그날 가장 큰 화제는 스튜디오가 아니라 강문경의 집 현관에서 시작됐습니다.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두고 드라마도 이렇게는 못 쓴다고 말했는데요. 솔직히 그럴 만했습니다. 평범한 아침처럼 보였던 순간에 트로트계의 전설이 아무런 예고도 없이 문 앞에 서 있었으니까요. 그날 아침 강문경은 말 그대로 기진맥진 상태였다고 전해집니다. 연습과 녹화가 겹치고 행사 일정까지 이어지면서 몸이 쉬는 법을 잊을 정도였던 때 팬들은 늘 서진 씨, 쉬어야 해요라고 말하지만 그 시기만큼은 쉬는 게 더 어려웠을 겁니다. 특히 연말 무대라는 게 그렇잖아요. 한번 삐끗하면 컨디션 난조로 기사 제목이 되고 한번 빛나면 레전드로 클립이 도는 시즌. 강문경도 그 흐름 속에서 자신을 계속 갈아 넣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아예 휴대폰을 꺼두고 집안을 조용하게 만들고 그냥 숨을 고르려고 했다고 합니다. 아무 연락도 아무 소음도 없는 시간. 그런데 그 정적을 깨는 게 초인종 소리였죠. 강문경의 하루는 아예 다른 장르로 넘어가 버립니다. 현관 앞에 서 있던 사람은 다름 아닌 설운도. 트로트의 거목, 전설이라는 단어가 가장 자연스럽게 붙는 그 이름이 방송도 아니고 행사장도 아닌 강문경의 집문 앞에 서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혼자 조용히. 그리고 더 이상했던 건 그의 손에 들린 꾸러미였습니다. 전통 청색 종이로 정성스럽게 쌓인 묘하게 옛날 냄새가 나는 꾸러미. 요즘 세상에 누가 그런 방식으로 뭔가를 들고 오나요? 그러니까 그 순간 강문경의 뇌는 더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이게 진짜인가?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평소 무대 위에서 강하게 몰아붙이던 가수 강문경이 아니라 한순간에 선배 앞에 후배로 돌아가 버린 그 톤, 그리고 설운도의 첫마디가 결정타였다고 합니다. 그는 인사보다도 먼저 너무 담담한 얼굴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중요한 얘기하러 왔다. 단 한 문장. 그 짧은 문장에 사람 머릿속은 별의별 상상을 다 하게 되죠. 특히 강문경은 더 그랬을 겁니다. 혹시 무슨 안 좋은 소식인가? 내가 뭔가 예의에 어긋난 걸 했나? 내 노래에 대해 따끔하게 하실 말씀이 있나? 전설이 집까지 찾아와서 중요한 얘기라고 하면 대부분은 기쁘기보다 먼저 겁부터 납니다. 그리고 실제로 강문경은 그 자리에서 다리가 풀렸다고 합니다. 흔히 말하는 주저앉았다는 표현이 딱 맞는 순간.
너무 놀라서, 너무 긴장해서 심장이 먼저 반응해버린 거죠. 사람은 감정이 한 번에 몰리면 몸이 따라가질 못합니다. 다행히 설운도가 바로 옆에서 그를 받쳐줬다고 하고요. 머리가 바닥에 닿지 않게 조용히 잡아준 그 순간이 오히려 더 강렬한 장면이었을 겁니다. 전설이 후배를 붙잡아주는 그 손말이 없어도 의미가 너무 크잖아요. 잠시 후 강문경은 소파에 앉아 따뜻한 물을 마시며 숨을 고르고 분위기는 조금씩 정리됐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진짜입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는 건 그거잖아요. 도대체 그 중요한 얘기가 뭐였냐? 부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쁜 소식 아니었냐부터 떠올렸지만 실상은 정반대였다고 해요. 오히려 믿을 수 없을 만큼 따뜻하고 묵직하고 오래 남는 종류의 이야기였다고 전해집니다. 설운도가 들고 온 그 청색 종이 꾸러미. 그 안에 들어있던 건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시간을 담은 것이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업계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들을 종합하면 그 꾸러미는 편지였다는 말도 있고 손글씨로 적힌 무언가였다는 말도 있고 심지어 가사 혹은 악보였다는 추측도 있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그 종이 뭉치는 순간 강문경의 표정이 다시 무너졌다는 것, 이번에는 놀라서가 아니라 감정이 올라와서였다고 합니다. 설운도가 강문경에게 어떤 말을 했는지 정확한 문장까지 공개된 건 아니지만 주변에서 전해지는 분위기는 대략 이렇습니다. 지금 너는 잘하고 있다. 그런데 더 잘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그 길을 같이 밀어주고 싶다. 이런 결의 말들이 오갔다고 해요. 여기서 핵심은 칭찬이 아닙니다. 설운도 같은 인물이 후배를 찾아와 칭찬을 하는 건 흔치 않습니다. 칭찬이 필요 없는 사람에게는 굳이 찾아가지 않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얘기라고 했다는 건 강문경을 단순한 후배가 아니라 같은 판에서 함께 갈 사람으로 봤다는 의미로 읽힙니다. 트로트 세계는 생각보다 이런 지점이 큽니다. 노래를 잘하는 것과 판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는 건 다르니까요. 강문경이 원래 버티는 타입이라는 점입니다. 어떤 말이든 쉽게 울지 않고 무대에서의 감정은 노래로 풀어내는 사람. 그런 강문경이 현관 앞에서 주저앉았다는 것 자체가 파장이 컸습니다. 팬들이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가장 많이 한 말이 이런 거였다고 해요. 서진이가 저렇게 흔들릴 정도면 그 말이 얼마나 무거웠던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선물을 궁금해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의 무게를 상상하기 시작한 겁니다. 혹시 함께 무대를 하자고 했나? 혹시 곡을 주겠다는 건가?
혹시 큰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를 같이 하자고 한 건가? 별의별 추측이 한꺼번에 쏟아졌죠. 그리고 바로 그게 이 이야기가 가진 엔터테인먼트적 힘입니다. 현관 하나로 판이 흔들렸으니까요. 설운도는 누구나 찾아가서 격려해주는 타입이 아닙니다. 이건 오해하면 안 돼요. 그가 움직였다는 건 강문경이 지금 어떤 경계선에 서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성공이 안정이 되는 순간 사람은 가장 쉽게 느슨해지거든요. 그런데 강문경은 안정이 아니라 확장을 택하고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무대마다 새로운 해석을 들고 나오고 목소리의 결을 바꾸고 때로는 욕도 먹을 만큼 과감한 선택을 하는 스타일. 그런 후배에게 중요한 얘기를 전하러 왔다. 이건 한마디로 승인에 가깝습니다. 네가 지금 가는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는, 그리고 그 방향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신호. 후배 입장에서는 그 한마디가 상장이고 훈장이고 동시에 부담이기도 합니다. 이날 이후 강문경의 주변 분위기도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래도 연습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 유명하지만 그 이후로는 더 조용해졌다고 하죠. 말수가 줄고 무대 준비가 더 꼼꼼해지고 사람을 만나는 시간도 줄였다는 말, 누군가는 좋은 일을 앞두면 사람이 오히려 더 경건해진다고 표현하더라고요. 그게 딱 이런 느낌입니다. 큰 선물을 받으면 들뜨는 사람도 있지만 진짜 큰 선물을 받은 사람은 오히려 자세가 낮아지거든요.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이 먼저 오니까? 강문경에게 그날이 바로 그런 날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방송가는 늘 이런 이야기에서 다음 장면을 기다립니다. 그럼 둘이 같이 무대 서나? 합동 프로젝트 나오나? 신곡에 참여하나? 아직 확정된 게 공개된 건 없지만 이 판에서는 찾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반은 시작된 겁니다. 특히 연말, 연초는 특집 무대가 많고 선후배 콜라보가 가장 빛나는 시즌이죠. 만약 강문경이 어느 무대에서 어느 순간 평소와 다른 감정으로 노래를 부른다면 사람들은 그날 현관을 떠올릴 겁니다. 아, 그때 그 얘기가 이거였구나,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단발이 아니라 복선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 이야기가 더 사람 마음을 건드리는 이유는 강문경이 늘 논란의 중심에만 있었던 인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팬도 많고 기대도 크고 그만큼 시선도 많은 사람. 사랑을 받는 만큼 평가도 따라붙고 작은 흔들림에도 말이 커지는 직업을 가진 사람. 그런 강문경이 집에서 가장 사적인 공간에서 가장 무방비한 순간의 전설을 맞이했고 그 전설은 청색종이 꾸러미 하나로 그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이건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벌어진 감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카메라가 없었기에 더 진짜였던 순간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 오래 기억합니다. 무대 위의 눈물은 연출로 의심받을 때가 있지만 현관 앞에서 주저앉는 장면은 연출이 되기가 어렵거든요. 그날 아침, 강문경은 아직도 현실감이 없었다. 초인종 한 번으로 집 안 공기가 바뀌고 현관 앞에는 트로트의 전설 설운도가 서 있었다. 강문경은 소파에 앉아 따뜻한 물을 한 모금 넘겼지만 손끝은 계속 떨렸다. 중요한 얘기라는 말이 귓가에 남아 있었고 그 한마디가 만들어낸 상상은 너무 크고 무거웠다. 혹시 안 좋은 소식일까? 혹시 내가 몰랐던 무슨 일이 생긴 걸까? 그런데 설운도는 예상과 달리 급하지도 과장되지도 않았다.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더 무서웠다. 마치 큰 파도는 늘 조용히 밀려오듯 그의 표정은 차분했고 눈빛은 결심으로 단단했다. 강문경이 떨리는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는 사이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이 이상할 만큼 길게 느껴졌다고 한다. 그리고 마침내 설운도가 본론을 꺼냈다. 지금 문화체육 쪽에서 원로들이랑 같이 전통 트로트 보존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야. 여기까지는 좋은 일 같은데 다음 문장이 공기를 갈랐다. 잊혀진 노래들을 다시 정리하고 그걸 이어갈 사람. 후계자를 찾고 있어. 이 말이 나오자 강문경은 숨을 한번 삼켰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음반 작업이 아니기 때문이다. 보존이라는 단어가 붙는 순간 그건 취향의 영역이 아니라 책임의 영역이 된다. 유행이 아니라 유산. 반짝이는 히트곡이 아니라 세월을 견디는 정체성. 트로트를 좋아하는 것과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다. 그리고 설운도는 마치 오래 참았다는 듯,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그 한 줄을 꺼냈다. 그 후계자로 내가 너를 추천했어. 강문경의 눈동자가 순간 멈췄다. 말이 이어졌다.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관계자들도 원로들도 다 같은 마음이더라. 여기서 강문경은 더 이상 가수가 아니었다. 그냥 한 사람의 아들이었고 한 사람의 후배였고 어릴 때부터 트로트를 들으며 자란 아이였을 것이다. 설운도는 조용하게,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단호하게 못 박았다고 한다. 우리 세대가 지켜온 유산을 이어갈 사람은 너라고 생각해. 너만큼 맞는 사람이 없어. 말이 끝난 순간 강문경의 눈가가 빨갛게 달아올랐다. 순간적으로 감정이 올라오는 걸 참지 못해 고개를 숙였고 숨을 들이쉬려는데 목이 먼저 잠겼다. 사람들이 이 장면을 들으며 놀라는 이유는 단 하나다. 강문경은 원래 무대에서 강한 편이다.
흔들릴 것 같아도 끝까지 버티고 표정이 무너져도 노래로 수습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그런데 그가 그 자리에서 무너졌다는 건 이 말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통보처럼 들렸다는 뜻이다. 트로트를 사랑해온 사람에게 계승자라는 단어는 트로피가 아니다. 왕관이다. 쓰는 순간부터 무게가 시작되는. 강문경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자신은 늘 배우는 사람이라고 말해왔고 어떤 무대를 서도 저 아직 멀었습니다라는 태도를 잃지 않으려 했다. 그런 그에게 다음 세대의 책임을 얹는 말이 떨어졌다. 그건 감동이면서 동시에 두려움이다. 영광이면서 동시에 시험지다. 그래서 강문경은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걸 견디지 못한 채 눈물을 참으려다 결국 터뜨렸다고 한다. 제가, 제가 어떻게, 이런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지만 소리로 나오기 전에 눈물이 먼저 나왔다. 진짜 중요한 얘기는 말이 아니라 설운도가 들고 온 청색종이 꾸러미였다. 강문경이 조금 진정되자 설운도는 손에 들고 있던 꾸러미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다. 포장은 느렸다. 일부러 천천히 푸는 듯했다. 마치 강문경의 마음이 따라올 시간을 주는 것처럼. 청색 종이가 풀리고 그 안에서 드러난 건 반짝이는 트로피도 화려한 계약서도 아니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은 오래된 노트 한 권, 표지도 낡았고 모서리는 닳아 있었다. 종이 가장자리는 누렇게 바랬고 손때가 묻은 곳은 자연스럽게 광이 났다. 새 것이 아닌 게 오히려 더 무서웠다. 이건 시간이 만든 물건이기 때문이다. 공개되지 않은 옛 노래의 가사, 전에 내려오던 멜로디 조각, 장단의 특징, 꺾기 타이밍, 강약의 흐름, 어떤 노래는 어떤 지역에서 어떤 어르신에게서 들었는지까지. 심지어 어떤 페이지에는 이 구절은 새벽에 불러야 맛이 난다 같은 악보로는 적을 수 없는 감각이 적혀 있었다고 한다. 그건 제작비로도 살 수 없고 인기 순위로도 증명할 수 없는 것들이다. 그냥 사람이 사람에게 전해주지 않으면 사라지는 것들. 이 노트는 설운도가 누구에게도 보여준 적이 없었다는 말이다. 제자들에게도, 가까운 후배들에게도. 그야말로 그의 음악 인생의 심장 같은 물건. 그런데 그걸 강문경에게 건넸다. 이건 자료 공유가 아니라 신뢰의 이전이다. 마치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열쇠를 쥐어주는 순간. 그래서 강문경은 노트를 받아들고 페이지를 넘기다가 결국 또 한 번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낡은 종이의 질감이 손끝에 닿는 순간 그 위에 손글씨가 단순한 글씨가 아니라 시간의 압력처럼 느껴졌기 때문이다. 한 줄 한 줄이 누군가의 무대였고 누군가의 삶이었을 테니까.
강문경은 그때 깨달았다고 한다. 설운도가 준 건 노트가 아니라 한 세대의 믿음이라는 걸. 어떤 상보다도 무겁고 어떤 수상소감보다도 현실적인 책임. 트로트는 늘 사랑, 이별, 기다림을 노래해왔지만 사실 트로트가 가장 많이 노래한 건 세월이다. 그리고 그 세월이 이제 강문경에게 말을 건 순간이었다. 너는 지금부터 단지 내 노래만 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지나온 길을 대신 들고 가야 한다. 그 뒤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오래 이야기를 나눴다고 전해진다. 방송 얘기가 아니라 현장 얘기. 요즘 노래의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졌는지, 사람들의 귀가 왜 자극에 익숙해졌는지, 그럼에도 트로트가 살아남으려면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설운도는 지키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말을 했을지도 모른다. 반대로 강문경은 바꾸되 뿌리를 잃고 싶진 않다고 말했을지도 모른다. 정확한 대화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어도 그들의 만남 자체가 이미 하나의 선언이다. 전통을 박제하는 게 아니라 호흡하게 만들겠다는 선언. 이 사건이 더 큰 파장을 만드는 이유는 타이밍이 너무 절묘하기 때문이다. 연말 특집 시즌은 화려한 콜라보가 쏟아지고 자극적인 이슈가 스포트라이트를 뺏어가는 시간이다. 그런데 강문경의 집에서 벌어진 이 장면은 화려하지 않았다. 조용했고, 느렸고, 낡았고, 진짜였다. 그래서 더 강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강문경 새 앨범 기대돼요를 넘어서 강문경이 트로트의 다음 장을 쓰는 사람이 되는 건가를 상상하게 됐다. 기대의 크기가 달라진 것이다. 잊혀진 노래들을 다시 꺼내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원로들과 함께 무대를 만드는 형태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지금의 젊은 세대가 들을 수 있는 언어로 전통을 번역하는 작업이 될 수도 있다. 어떤 형태든 쉽지 않다. 전통을 건드리는 순간 칭찬만 나오지 않는다. 왜 바꾸냐는 말과 왜 안 바꾸냐는 말이 동시에 쏟아진다. 그 양쪽에서 균형을 잡아야 한다. 그게 바로 계승자의 숙명이다. 그날 설운도가 강문경의 집까지 직접 찾아와 노트를 건넨 순간 강문경의 커리어는 성공한 가수라는 범주를 넘어섰다. 이제 그는 무언가를 이어야 하는 사람이 됐다. 팬들이 눈물 흘리는 포인트도 거기에 있다. 단순히 감동적인 미담이어서가 아니다. 이건 트로트라는 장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전설이 움직였다는 건 아직 전할 게 남았다는 뜻이다. 그리고 그 전달의 끝에 강문경이 있었다는 건 앞으로 판이 바뀔 수 있다는 신호다.